제천국제음악영화제가 10회를 맞도록 지역 예술인은 두각을 나타내지 못했는데요.
이번 영화제에서는 지역 예술인들이 시민과 관객을 만나기 위해 자발적으로 나섰습니다. 한승원 기자입니다.
시장 한가운데 자리를 잡고 앉아 한 땀 한 땀 바느질을 이어갑니다. 전문가 솜씨는 아니지만 정성을 들여 나만의 주머니를 완성합니다. 열쇠고리가 될 나무 조각과 장식 없는 하얀 컵에는 색색의 물감으로 생동감을 불어넣습니다.
제 꿈은요, 패션 디자이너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와서 제일 눈에 띄는 게요, 바느질하는 거라서요, 이거 하게 됐어요.
이곳은 제천국제음악영화제를 맞아 중앙시장에 열린 프리마켓. 50여 명의 지역 예술가들이 자발적으로 시민, 관객과의 만남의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예술가 개개인의 능력을 살린 체험 활동부터 민화를 그리던 화가가 음악 DJ로 변신하고 하얀 담벼락은 영화 스크린이 돼 관객을 맞습니다. 그동안 영화제에서 뚜렷한 역할을 하지 못했던 지역 예술가들이 자신들의 방식으로 영화제에 참여하기 위해서입니다.
지역 상가에도 좀 도움을 주고 궁극적으로는 중앙시장하고 내토시장까지 연결하는 도심 투어 길로서도 상시적으로 좀 각광을 받았으면 하는 그런.
평소 만나는 관객, 즉 수요 시장이 제한적이었던 지역 예술가에게 영화제에 열린 프리마켓은 소비층을 다양화하는 기회이기도 합니다.
자기 작품을 이런 기회를 통해서 좀 더 시민들한테 알리고 또 이런 기회를 가지고 싶어하는 분들도 계시고 하니까 이런 행사로 인해서 좀 많이 활성화가 돼서.
10년 만에 영화제 주최로 시민과 관객에게 다가가기 시작한 지역 예술가. 그들의 활동이 앞으로 영화제 발전과 어떻게 이어질지 지켜볼 대목입니다. 엠비씨 뉴스 한승원입니다.